내가 교토 여행에서 먹은 것들 1일차 첫 번째, 편의점 반숙계란 주먹밥 별점 4점. 쫀득한 반숙계란이 중독성 있었음. 두 번째, 이노다커피 푸딩 별점 3점. 커피로 유명한 곳이라 그런가 푸딩은 생각보다 평범했다. 세 번째, 우나기소라 장어덮밥 계란말이 별점 5점. 두툼한 장어와 폭신한 계란말이. 내가 먹은 장어덮밥 중에 최고. 네 번째, 오니카이 여러가지 안주랑 술 별점 4점. 제철 채소 안주가 너무 맛있었음. 교토에서만 나온다는 사케도 먹어서 너무 만족. 다섯 번째, 편의점 간식 티라미수랑 바움쿠헨 별점 4점. 하루의 마무리는 디저트로 달달하니 존맛탱. 2일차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안녕. 내가 교토 여행에서 먹은 것들 2일차 첫 번째, 월하미인의 미타라시당고 별점 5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맛. 단짠단짠하고 쫀득한 게 너무 맛있었어요. 두 번째, 이즈쥬에서 먹은 고등어 초밥이랑 틀초밥. 교토의 명물이라고 합니다. 별점 3.5점. 기존에 알던 초밥 맛이랑 달라서 좀 낯설었고 내 입맛은 별로 안 맞았음. 하지만 교토 음식의 근본을 느끼고 싶다면 추천. 세 번째, 시치미야 고추 고기 찐빵 별점 4점. 한국인 입맛에도 맞는 매콤한 맛. 찐빵 피도 쫀득한 게 맛돌이였어요. 네 번째, 텐동 마키노의 텐동 별점 5점. 저렇게 큰 장어가 들어가 있음. 여기 들어가는 튀김들이 정말 예술임. 튀김옷이 부드러운 게 특징. 텐동 좋아한다면 여기는 강추. 다섯 번째, 편의점 야끼소바 주먹밥 별점 3점. 야끼소바 맛이 밍밍하고 면 느낌이 별로였음. 2일차는 여기까지. 3일차 영상은 오사카에서 이어집니다. 안녕. 내가 오사카 여행에서 먹은 것들 1일차 첫 번째, 카메스시 스시랑 생맥주. 한국인들의 hot place죠. 별점 4점. 스시랑 맥주 조합이 짱. 개인적으로 방어초밥이 제일 맛있었음. 하지만 1시간 웨이팅은 좀 에바임. 두 번째, 아치치혼뽀의 타코야끼. 도톤보리 근처에 있는 곳이에요. 별점 4점. 역시 타코야끼의 본고장. 문어는 그닥 안 컸는데 그래도 맛있었어요. 파랑 타코야끼랑 엄청 잘 어울림. 세 번째, 후구쿠지라 복어 코스 요리. 복어회, 복어튀김, 복어야끼, 복어나베 등등. 별점 5점. 비싼 복어를 7만원의 코스로 먹을 수 있다니 가성비 미쳤음. 메뉴도 다양하고 한국인 입맛에도 딱이었어요. 맛있다.
맛있죠? 오이시.
가족들도 다 만족했음. 복어 지느러미술도 특이하고 맛있었는데 호불호는 좀 갈릴 듯. 그럼 3일차 영상은 여기까지. 4일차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안녕. 내가 오사카 여행에서 먹은 것들 2일차 첫 번째, 캬베츠 플라자 이쿠에서 먹은 오코노미야끼 야끼소바 별점은 5점. 왜 오사카 명물인지 알 것 같은 맛이더라고요. 야끼소바는 무려 2번이나 주문함. 마요네즈는 꼭 얹어달라고 하세요. 여기 진짜 강추. 두 번째, 아사히 맥주 공장에서 먹은 생맥주 별점은 4점. 공장에서 먹는 거라 더 시원하고 맛있는 느낌이었다는. 맥주 좋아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 가보시길. 공장 투어는 그저 그랬음. 세 번째, 슈아리의 온소바. 미슐랭 one star 맛집이래요. 별점은 5점. 감칠맛 나고 담백한 국물 맛에 메밀면 식감도 좋았어요. 쫄깃한 오리고기랑 몬바 토핑이 신의 한 수였습니다. 네 번째, 브루클린 로스팅 컴퍼니에서 티타임. 별점은 3.5점. view 맛집이지만 커피 맛은 so so. 화려한 도톤보리랑은 상반되는 조용한 느낌이라 좋았습니다.
총 4일 동안 먹은 교토랑 오사카 음식 소개 끝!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